오늘은 한국 연예계에서 뜨거운 소문이 돌았습니다. 김수현과 김지원이 늦은 밤 데이트하는 모습이 포착됐죠. 이것은 꽃 피운 로맨스인가 아니면 그저 영리한 홍보 전략인가? 이야기는 흐릿하지만 놀라운 사진이 온라인에 공개되면서 시작되었는데 그 사진에는 두 유명 스타가 캐주얼한 옷을 입고 함께 걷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. 팬들은 즉시 추측했다. 그냥 친구일까? 아니면 비밀리에 사귀고 있는 걸까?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그들의 다가올 새로운 프로젝트 긴 눈물의 여왕의 장면이라고 믿으며 그 안에서 그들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매혹적인 케미를 선보일 것입니다. 그런데 새로운 일련의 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흔들었다. 두 작품 모두 아기를 품은 별도의 샷이지만 조명과 배경이 소름 돋을 정도로 비슷합니다. 이로 인해 팬들은 끊임없이 두 사람의 진짜 관계에 대한 추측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들은 함께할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나요? 아니면 단순한 우연일까요? 팬들은 눈에서 미소까지 모든 징후를 조사하며 단서를 찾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소속사 모두 아무런 확인을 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침묵은 팬들의 호기심을 더욱 키우고 설렘을 안겨줄 뿐이다. 이것이 러브스토리이든 마케팅 전략이든 김수현과 김지원은 앞으로 도 눈을 떼지 못할 커플로 남을 것 같아죠.